안녕하세요 여러분, 코인 소식을 전하는 코인요정 김사랑입니다. 오늘은 베이비도지 관련해서 정말 기대되는 소식을 가져왔어요. 베이비도지가 날마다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데 이번에 또 초대박 소식이 발표됐어요. 무려 cross-chain bridge 지원이 가능해졌다는 내용인데요. cross-chain bridge를 통해 베이비도지를 바이낸스 스마트 체인에서 솔라나로 혹은 그 반대로 이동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게 왜 중요하냐고요? 바로 이 기능 덕분에 자산이 두 체인에 걸쳐 유동성을 확보할 수 있고 이는 거래소에서 거래량을 증가시킬 수 있는 기회가 되기 때문인데요. 또한 솔라나 체인으로 전송된 베이비도지는 솔라나 기반의 결제 시스템에서도 사용할 수 있어요. 솔라나의 초저렴한 수수료와 빠른 속도를 활용하면 베이비도지가 더 실생활에서 유용한 화폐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매우 커지는 거죠. 여러분, 블록체인 간 자산 전송이 가능하다는 건 단순한 기능 이상의 의미가 있습니다. 프로젝트의 기술력을 입증하는 것이고 이는 투자자와 보유자들에게 강한 신뢰를 줄 수 있는 요소예요. 게다가 앞으로는 이더리움, 폴리곤 같은 다른 블록체인과의 연결도 가능해질 수 있으니 베이비도지의 활용성과 성장 가능성은 정말 어마어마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정말 중요한 소식은 퍼피펀 출시를 통해 그동안 말이 많던 베이비도지의 소각 문제도 해결되었다는 점인데요. 그리고 우리 코인 시장 여러분들이 가장 기대하고 있는 코인베이스 상장. 베이비도지가 최근 코인베이스에 상장 신청서를 제출했고 코인베이스에서도 긍정적으로 검토 중이라는 답변을 받았다고 합니다. 만약 상장이 확정된다면 베이비도지는 정말 엄청난 폭등을 보여줄 가능성이 큰데요. 여러분, 지금이 바로 베이비도지의 역사를 만들어가는 순간 아닐까요? 앞으로도 계속 좋은 호재들이 들려올 것 같은 베이비도지. 그렇다면 과연 상장은 언제 될지 궁금하실 텐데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께 정말 특별한 방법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상장 일자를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상장이 임박했다는 신호를 읽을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바로 고래들의 매집력을 파악하면 상장 시기가 가까워졌다는 신호를 읽을 수 있는 건데요. 고래들이 대규모로 매집을 시작하면 상장 시기가 가까워졌다는 신호일 가능성이 크거든요. 그런데 이런 고래들의 신호가 언제 어떻게 변동될지 모르는 이 어려운 코인 시장에서 사실 그 신호를 혼자 분석해가며 파악하기란 여간 쉬운 일이 아닌 거잖아요. 그래서 오늘 우리 코인 시장을 지지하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정말 쉽고 간단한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바로 적중률 구십오 퍼센트 이상을 자랑하는 매매타정 검색기를 이용하는 방법입니다. 이 검색기는 고래들의 매집 신호부터 매도 신호까지 자동으로 감지하고 심지어 목표가까지 예측해줍니다. 복잡한 투자 지표나 차트를 전혀 분석할 필요 없이 이렇게 쉽고 간단한 방법으로 매매 타이밍을 잡을 수 있는 거죠. 예를 들어 고래들의 대규모 매집 신호가 이 검색기에 포착된다면 상장이 임박했다는 걸 바로 쉽게 파악할 수 있죠. 바쁜 하루에 하루 종일 코인 차트 분석 지표 공부하기는 솔직히 너무 힘든 일이잖아요.
검색기가 알아서 매수할 때 매도할 때를 알아서 딱딱 알려주다 보니 잘 알지도 못하는 볼린저 밴드, 이동평균선 이런 어려운 것들이 전부 필요가 없어요. 이 검색기 하나로 인해서 여러분들의 삶의 질이 정말 달라지실 거예요. 이월부터는 공식 판매를 앞두고 있는데요. 그 전에 딱 일월 한 달간만 저희 채널을 구독해주시는 분들에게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암호화폐 시장은 변동성이 너무 심하죠. 그래서 이런 기회를 잡아야 리스크 없이 안정적인 수익을 낼 수 있는 거예요. 이건 단순히 상품이 아니라 여러분이 수익을 낼 수 있는 도구입니다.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특별한 이벤트니까 꼭 참여해보세요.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구구팔이 오칠이삼 이 번호에 필승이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바로 완료입니다. 지금 보시면 제 업비트 계좌입니다. 현재 로그인한 제 거래 내역인데요. 지금처럼 변동성이 심한 시장에서 약 백이십 퍼센트 가까운 수익을 기록했습니다. 제가 직접 사용해본 결과 적중률이 정말 놀라울 정도로 뛰어났어요. 실제로 저는 한 달 동안 단 한 번의 손실도 없이 모두 수익을 냈어요. 뿐만 아니라 얼마 전 이 검색기로 엘프 들어가서 네 시간 만에 딱 오십 퍼센트, 유엑스링크 들어가서 육 일 만에 구십팔 퍼센트 수익 내고 나왔습니다. 이처럼 단기 매매에서도 꾸준히 좋은 결과를 내고 있고 소소하게 들어가서 계속 수익 중에 있습니다. 제가 직접 사용해본 결과 이렇게 짧은 시간에도 성과를 낼 수 있어서 정말 편리하고 적중률이 정말 뛰어났기 때문에 구독자분들에게 당당하게 한번 써보시라 말씀드릴 수 있는 거거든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 거짓 없이 무료로 딱 한 달간만 지금 화면에 나오는 번호 공일공 구구팔이 오칠이삼 이 번호로 필승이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기만 하면 바로 드리는 거니까요. 꼭 받아보시고 사용해보세요. 대신 한번 사용해보시고 수익을 톡톡히 보셨다면 인증까지는 아니더라도 후기 정도는 댓글로 남겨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주식해, 주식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엑셀 아니면 파워포인트 형태로 정리된 검색기를 바로 보내드리는 거니까요. 개인정보 노출도 일절 없으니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어차피 무료니까 한번 받아보시고 아, 검색기라는 게 이런 거구나 경험해보시는 것도 정말 좋은 생각이고요. 이번 달을 마지막으로 배포하고 이월부터는 판매가 들어갈 예정이에요. 특히 바이낸스뿐만 아니라 이번 업데이트로 업비트나 빗썸 등 국내 거래소에서도 똑같이 적용이 가능하니까요. 지금 화면에 나오는 번호 공일공 구구팔이 오칠이삼 이 번호로 필승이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고 받아보셔서 엄청난 적중률 직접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제가 장담하는데 정말 적중률이 말이 안 됩니다. 이천이십오 년 코인 시장 전체가 큰 불장일 거라 다들 예상 중인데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미리미리 기회 잡으시고 준비하셔서 이번 황금장 놓치지 않고 편하게 수익 보시길 바라는 마음에 준비한 이벤트니까요. 꼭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만족스러운 후기 댓글까지 부탁드리면서 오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